작년에 도대체 뭘 입고 다녔지? 라는 생각 한 번쯤 해보신 적 있으시죠? 옷장에 걸린 옷은 많은데 뭘 입어도 어떻게 입어도 예뻐 보이지 않고 남들이랑 비슷한 옷인데 왜 나는 안 예뻐 보이는 건지, 여러분들 옷장에도 있을 기본 아이템, 남들은 어떻게 입고 있는지, 내가 입는 방법과 어떻게 다른지 비교해 보시면 가지고 있는 옷으로 새롭게 스타일 변신 시도해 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낭만코디 안나입니다. 옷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입을 옷이 없다는 생각 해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건 옷이 아무리 많아도 마찬가지이지 않을까요? 그러니 가지고 있는 옷으로 최대한 잘 코디해서 예쁘게 멋지게 입어봐야 되겠죠? 영상 보시기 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카라니트, 카라티셔츠, 리넨셔츠, 줄무늬 티셔츠, 기본 화이트 티셔츠, 반바지 등은 누구나 한두 개씩 가지고 있는 기본템입니다. 이런 기본템 어떻게 하면 좀 더 예쁘게 입을 수 있을까요? 아, 저렇게 입으면 안 되는구나. 내가 저래서 안 예뻐 보였나? 하는 그런 사례들 함께 보실까요? 이분은 타이완 인플루언서인데 색상 코디가 심플하면서 스타일도 멋져서 소개드립니다. 그린 깅엄 체크 셔츠에 그레이 슬랙스를 매치하고 벨트, 시계 스트랩, 로퍼를 브라운으로 통일감을 줬습니다. 전체적인 실루엣이 여유있는 레귤러 핏이어서 유행이나 연령대에 구애받지 않고 누구나 활용할 수 있는 코디입니다. Turn up된 바지의 밑단이 구두선에서 절묘하게 끝나서 바지 실루엣이 너무 예뻐 보입니다. 그레이 슬랙스 대부분 가지고 있으실 텐데 바지 기장 한번 체크해 보시고 셔츠 넣입해서 이렇게 한번 코디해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오른쪽은 오렌지 줄무늬 셔츠가 포인트인데 왼쪽과 동일하게 셔츠의 슬랙스 코디입니다. 신발, 벨트, 시계까지 동일한데 왼쪽과는 좀 다른 무드가 느껴집니다. 바지의 핏이 왼쪽보다 좀 많이 여유있는 와이드 핏이며 기장도 좀 더 길게 발등을 덮어서 전체적으로 좀 더 트렌디한 무드가 느껴지는 스타일링입니다. 착용한 대부분의 바지가 앞주름이 있는 스타일이어서 중년들이 활용하기 좋은 코디입니다. 카라니트로 넣입해서 깔끔하게 연출해주고 액세서리가 생각보다 많지만 디자인이 심플해서 과하다는 생각이 들지 않고 스타일에 잘 녹여져 있습니다. 오른쪽 스타일링은 양쪽에 플랩 포켓이 있는 셔츠를 넣입해서 단정하면서 하체가 길어 보이는 코디입니다. 신체 스펙이 나와 있지 않아 정확한 키를 알 수는 없지만 이분의 스타일을 보면 아마도 키가 큰 편은 아닐 것 같습니다. 코디의 포인트가 모두 상체로 집중되어 있고 바지의 실루엣을 잘 잡아줘서 비율이 좋아 보이는 코디를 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율 좋게 입고 싶은 분들 액세서리나 모자 스타일링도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이분은 일본 인플루언서로 지난 영상에서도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코디 너무 깔끔하고 특히 자켓 코디는 샘플북으로 해도 좋을 만큼 멋진 스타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동일한 린넨 자켓을 다르게 코디한 사례입니다. 블루에 베이지 면팬츠, 베이지 줄무늬 니트로 심플하지만 단조롭지 않게 상의에 포인트를 준 코디입니다. 포켓칩도 베이지 배색으로 통일해줘서 더 고급스러운 무드가 느껴집니다. 오른쪽은 블루 tone on tone 코디로 린넨 자켓에 린넨 줄무늬 셔츠로 컬러와 소재 모두 통일감을 줬습니다. 빈티지 데님을 매치하고 데님 컬러와 동일한 포켓치프로 포인트를 줘서 스마트하게 떨어지는 스타일링입니다. 네이비 계열 자켓 코디하실 때 활용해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클래식 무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턱이 있는 바지 디자인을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 블루 자켓에 그레이 슬랙스, 스트라이프 셔츠로 비즈니스 캐주얼 착장에 가장 추천하고 싶은 착장입니다. 오른쪽은 체크무늬 자켓에 배색된 화이트 팬츠, 네이비 셔츠로 코디하고 노란 색상 포켓치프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대부분 코디한 색상 내에서 포켓치프를 선택했는데 이 착장에서는 노란색이어서 조금 의문이 가는 포인트이긴 합니다. 아우터까지 착장할 경우 상의, 하의, 아우터까지 최소 3개의 아이템이 보여집니다. 그럴 때는 이렇게 이분처럼 하나 정도는 패턴을 사용하면 심플하지만 엣지 있는 스타일링이 가능합니다. 색상 사용에 능숙하시다면 별도의 포인트 색상을 추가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 그렇지 않다면 착장 패션 색상 중 패턴을 사용하면 실패 확률을 줄일 수 있습니다. 사계절 내내 기본템인 카라니트와 카라 티셔츠도 앞주름이 있는 바지로 코디해서 캐주얼이지만 포멀한 무드가 느껴지는 고급스러운 연출입니다. 이렇게 니트를 어깨에 걸쳐주는 어부바 패션, 낭만 아저씨들이 따라하기에는 다소 부담스러울 수도 있지만 실내에서는 입고 있던 니트나 셔츠를 밖으로 나오면 자연스럽게 걸쳐봐도 좋을 듯 합니다. 첫 번째, 세 번째는 포멀한 슬랙스와 하프 팬츠여서 니트의 단추도 끝까지 채워서 깔끔하게 표현해줬고, 두 번째 garment washing 티셔츠는 단추를 자연스럽게 오픈해서 캐주얼한 무드가 느껴집니다. 함께 코디하는 바지나 원하는 무드에 따라서 연출 디테일을 조금씩 다르게 가져가고 있습니다. 다음 작품에서도 보이듯이 피카소도 사랑한 줄무늬 티셔츠는 예전부터 꾸준히 인기 있는 여름에는 특히나 더 사랑받는 아이템입니다. 그는 니트, 폴로셔츠, 티셔츠 가릴 것 없이 흰색 바탕에 파란색 줄무늬가 있으면 다 입을 정도로 줄무늬 매니아인데 특히 좋아했던 건 브레통 셔츠라고 합니다. 테이블 위에 빵을 손가락처럼 펼쳐놓은 사진 속 줄무늬도 브레통 셔츠라고 합니다.
왼쪽처럼 relax fit 바지 위에 매치한 줄무늬 티셔츠는 굉장히 여유롭고 고급스러워 보이는 캐주얼 룩입니다. 오른쪽처럼 풍성한 바지 위에 코디한 regular fit 티셔츠는 서로 다른 핏의 조화가 매력적으로 역시 멋쟁이 화가다운 스타일링입니다. 오버핏 익숙하지 않은 중년 남성들은 상의는 regular fit, 하의는 세미 오버핏이나 엉덩이 부분이 여유있는 relax tapered fit으로 매치하는 거 가장 추천드리고 싶은 상하 조합입니다. 지금 보는 이 사진이 익숙하다면 아마도 저와 비슷한 중년이실 것 같습니다. 영원히 살 것처럼 꿈꾸고 오늘 죽을 것처럼 살아라 란 명언을 남긴 제임스 딘도 이유 없는 반항 영화에서 브레통 셔츠를 입었네요. 폴 뉴먼도 사랑한 줄무늬, 꼭 세인트 제임스의 브레통 셔츠가 아니더라도 다양한 브랜드 줄무늬 즐겨보셨으면 합니다. 긴팔 줄무늬의 반바지 차림, regular fit 반팔 줄무늬의 풍성한 바지 핏이 멋스러운 캐주얼 룩, 줄무늬 티셔츠를 넣입해서 단정하게 코디한 스타일까지 얼마든지 다양한 스타일로 즐길 수 있는 줄무늬 셔츠입니다. 가로 줄무늬가 자칫 더 뚱뚱해 보인다는 오해는 2011년 피트 톰슨 영국 요크대 박사의 연구 결과 수평 줄무늬는 결코 당신을 더 뚱뚱하게 만들지 않는다라는 것을 증명한 바 있습니다. 오히려 더 날씬하게 보일 수 있는 가로 줄무늬 셔츠는 너무 헐렁하게 오버핏으로 입는 것보다 regular fit으로 입는 게 더 스타일을 살릴 수 있으니 올여름 멋내기에 최대한 활용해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름에 꼭 입게 되는 흰색 무지 티셔츠. 저는 디자인 포인트 없는 민무늬 티셔츠는 추천드리지 않는다고 말씀드렸는데 혹시 가지고 계시다면 이렇게 너입으로 코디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줄무늬 티셔츠와 마찬가지로 regular fit 티셔츠에 하의는 살짝 여유있는 핏으로 코디하시면 무지 티셔츠도 깔끔하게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단 무지의 경우 너무 크지 않은 사이즈로 소재도 좀 힘있는 소재, 네크라인은 너무 깊지 않게 가슴에 작은 포인트가 있으면 더 좋습니다. 다음 네 스타일은 모두 비슷한 무지 티셔츠이지만 첫 번째 스타일은 가슴에 작은 주머니가 있고 살짝 여유 있는 핏이며 반바지의 기장이 무릎 위로 올라가고 양말이 보이지 않게 비율이 좋아 보입니다. 물론 오렌지 비니로 인해서 코디가 더 경쾌하게 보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 스타일은 맨투맨 스타일 티셔츠가 밑단을 잡아줘서 상의가 길어 보이지 않고 가슴 부분에 작은 로고 포인트도 좋으며 소재 역시 힘이 있어 보입니다. 세 번째, 네 번째 스타일은 상하 모두 너무 벙벙한 실루엣, 상의는 너무 길어 보이고 다리는 짧아 보이는 코디입니다. 힘없는 소재감으로 인해서 몸매가 너무 드러나는 스타일로 땀 많이 나는 여름에는 조심해야 될 비추천 스타일입니다.
좌우 비슷한 체격 조건과 아이템이지만 입는 방법에 따라 스타일이 완전 다르게 보입니다. 왼쪽 흰티의 경우 힘없이 처지는 소재이므로 앞쪽은 넣입해서 깔끔하게 정리하고 소매는 두 번 정도 roll up하면 소재가 힘있게 떨어지므로 같은 티셔츠도 다른 핏감으로 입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대부분 가지고 있을 리넨 셔츠입니다. 리넨 셔츠도 이렇게 바지의 무드에 따라서 클래식하게 연출할 수도 있고 휴가지에서는 릴렉스 핏 바지 위에 빼입해서 편한 무드로 연출할 수도 있습니다. 리넨 셔츠는 통풍이 잘 되는 장점이 있지만 물에 젖었을 경우 빨리 마르지는 않으니 장마철에 입기에는 좋은 선택이 아닐 수 있습니다. 화창한 날 햇볕을 가려주는 그늘 효과로 입기 좋으며 에어컨 빵빵한 실내에서 입기에도 긴팔 리넨 셔츠 최고일 듯 합니다. 너무 평범한 화이트나 브라운 계열 셔츠가 심심하다면 이런 포인트 색상 리넨 셔츠 너무 예쁩니다. 단 이렇게 컬러감이 강한 셔츠에는 꼭 화이트 계열이나 light gray, light 베이지 등 밝은 색상 바지로 코디하셔야 셔츠의 색감도 더 예뻐 보이고 고급스럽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강한 블루에 더 강한 레드 패턴은 서로 잘난 체하며 돋보이고 싶어하는 경향이 있어 고급스러움을 챙길 수는 없으니 포인트는 한쪽에만 주시는 것 추천드립니다. 그 외 다양한 셔츠 코디를 보시면 아이템이 예뻐도 함께 코디하는 컬러나 실루엣이 맞지 않으면 절대 예뻐 보일 수 없는 게 코디의 마력입니다. 첫 번째 코디는 상하 모두 레귤러 핏으로 단정하고 세련된 코디가 느껴지며 다소 심심할 것 같은 베이지 코디에 그린 가방으로 포인트를 줘서 더 세련미가 느껴집니다. 두 번째는 세미 오버핏 셔츠에 와이드 핏 팬츠를 매치하고 트렌디하고 여유로움이 느껴지고 상하 tone on tone 코디가 너무 세련된 조합입니다. 세 번째 코디는 색상 매치는 그린, 베이지, 브라운으로 아주 예쁜 조합이지만 상하 모두 슬림핏으로 여름에는 특히 더 부담스럽게 느껴지는 코디입니다. 바지만 레귤러 핏으로 바꿔줘도 훨씬 더 멋지게 입을 수 있습니다. 다음 두 스타일 역시 비슷한 색상 조합이지만 왼쪽에 비해 오른쪽이 좀 더 옛날 사람처럼 느껴지는 코디입니다. 상의가 저렇게 딱 맞는 슬림핏일 때는 바지는 좀 여유 있는 실루엣으로 코디하시는 거 강추합니다. 반바지 코디 역시 마찬가지인데 세 스타일 모두 아이템이나 컬러 코디로만 보면 요즘 입어도 될 것 같지만 상하 핏이 서로 조화롭지 않아 옛날 스타일처럼 느껴집니다. 몇 년째 이어오는 오버핏 유행에 이미 익숙해져서 너무 딱 맞는 옷들은 왠지 오래된 스타일로 느껴집니다. 정핏 티셔츠나 셔츠들은 하의를 조금 더 여유있게 가져가든지 정핏 반바지는 여유있는 셔츠를 아우터처럼 연출해보면 비교적 요즘 스타일로 코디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상하 모두 타이트한 조합은 비추천입니다. 조금 전에 비해 여유있는 실루엣 반바지 코디가 한결 편하고 멋스럽게 보이는 스타일입니다. 반바지에는 왠지 슬리퍼나 슬립온을 신어야 될 것 같지만 이렇게 셔츠와 함께 코디할 때는 로퍼를 매치하면 훨씬 더 깔끔하며 매력적인 코디가 될 수 있고, 어두운 한 벌 셋업 코디에는 저렇게 흰 티셔츠를 레이어링하면 좀 더 젊은 무드로 연출할 수 있습니다. 상하 셋업은 아니지만 둘 다 어두운 색상일 경우 역시 이렇게 중간에 밝은 색상을 끼워주면 칙칙하지 않고 훨씬 더 세련된 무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 다음은 피티오모에 참석한 멋진 남성들의 착장입니다. 중년 남성들도 이렇게 멋지게 패션을 즐기는 모습을 보면 그들의 인생 또한 멋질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옷은 많이 가진다고 멋진 스타일이 완성되는 게 아니라 어떻게 색상을 조합하고 실루엣을 매치하느냐에 따라서 멋짐이 달라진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옷장에서 이번 여름 가장 많이 입을 것 같은 기본템들 따로 행거에 한번 걸어보시고 어떻게 코디해서 입을지 미리 한번 입어보시든지 귀찮으시면 거울에 비춰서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입었는데 별로 아니다 싶으실 땐 상하의 중 하나씩을 다른 아이템으로 바꿔보면서 체크해보세요. 혹시 옷장 속 대부분의 옷이 슬림핏이라면 지금부터 추가 구매할 옷들은 레귤러 핏이나 세미 오버핏으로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가지고 있는 옷들과도 대부분 잘 매치가 될 거예요. 오늘 내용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날마다 더 멋진 시선으로 자신을 사랑하는 패션 생활 되시기 바랄게요. 지금까지 낭만코디 안나였습니다.